동의 세모자 살해범이 오늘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아, 이 범인은 숨진 오여인의 남편과 같은 버스 회사에 근무했던 동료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양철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 광진구 중곡동 세 모자 살인마 어성갑. 천구백팔십팔 년 이월 구일 서울특별시 광진구 중곡동에서 당시 삼십육 세의 어성갑이라는 살인범이 평소 원한 관계에 있던 동료 버스기사 당시 삼십오 세의 조학연 씨 집에 침입해 조 씨의 아내와 아들 둘을 살해한 보복살인 사건이다. 간략한 사건 개요와 정리. 범행 동기. 어성갑은 천구백팔십칠 년 버스 요금을 횡령했다가 해고당했고, 동료였던 조학연 씨가 이 사실을 회사나 경찰에 알려 자신이 더 가벼운 징계를 받은 것으로 의심했다. 이에 대한 원한과 생계비 요구가 거절되자 조 씨 가족을 살해하게 됐다. 범행 수법. 천구백팔십팔 년 이월 구일 오후 다섯 시 사십 분경 어성갑은 이십오 센티미터 길이의 과도를 구입한 후 조 씨의 집을 찾아 들어가 부인과 구 세, 칠 세 두 아들을 차례로 찔러 살해하고 금품을 훔쳤다. 강도범행을 위장하기 위해 끈으로 가족을 결박했으며, 특히 아내는 성폭행 후 잔인하게 살해되었다. 도주와 검거. 어성갑은 도주 후 지인에게 피 묻은 점퍼를 세탁해달라 요구하고 수원 조치원 청주를 전전하다가 청주 여관에서 체포되었다. 재판과 사형 집행. 일 심에서 사형이 선고되었고 천구백구십 년 약 이 년 후 서울구치소에서 사형이 집행되었다. 그는 가톨릭으로 개종했으며 사형 직전 자신의 안구와 신장을 기증했다. 사형 집행 본인은 천국 가겠다고 신을 믿는 전형적인 변함없는 살인마 새끼들의 클래스를 보여줬다. 사건 전개. 천구백팔십오 년 삼월부터 서울특별시 강동구 명일동 소재 버스회사에서 버스기사로 근무한 범인 어성갑은 천구백팔십칠 년 십일월 버스요금을 횡령했다는 사실이 밝혀지자 버스회사에서 해고되었고 특수절도 혐의 등으로 수배를 받아왔는데 이를 밀고한 사람이 동료 버스기사 조학연 씨라고 확신하여 조 씨에게 깊은 원한을 품어왔다. 어성갑은 조학연 씨를 찾아가 자신이 회사에서 해고당한 것은 조 씨 때문이니 생활비를 빌려줄 것을 여러 차례 요청하였으나 그때마다 거절당하여 조 씨의 일가족을 살해하기로 마음먹고 천구백팔십팔 년 이월 구일 오후 다섯 시 사십 분경 중곡동의 모시장에서 길이 이십오 센티미터의 과도를 구입한 후 조 씨의 집을 찾아가 집에 있던 부인 노란옥, 당시 삼십오 세, 조 씨의 장남 성훈 군, 당시 구 세, 차남 성민 군, 당시 칠 세를 차례로 살해한 뒤 집에 있던 현금과 귀금속을 훔쳐 달아났다. 살인마 어성갑 검거. 어성갑은 범행 직후 강동구 암사동의 친구 집으로 도피하여 밤새 술을 마시고 다음날인 십 일 새벽 귀가했다가 고향 부근인 청주로 달아났다.
귀가한 남편 조씨에 의해 신고를 접수받은 경찰은 조씨 일가족 주변에 대해 탐문 조사를 하던 중 어성갑이 조씨 내외와 버스 회사에서 해고당한 문제 등으로 앙심을 품고 있었다는 점을 파악하고 어성갑을 용의자로 지목해 청주의 청풍장 라관에서 도피 중이었던 어성갑을 붙잡아 서울로 압송했다. 그의 집에서 범행에 사용된 과도, 노끈, 피 묻은 점퍼가 발견되자 어성갑은 범행을 순순히 자백하였으며 조씨가 자신을 신고해 버스 회사에서 해고당했다고 생각해 앙심을 품고 이 같은 범행을 저질렀다고 밝혔다. 참고로 노끈은 그가 강도 범죄로 가장하기 위해 사용된 것이다. 그는 애 조씨를 밀고자로 생각했을까? 당시 버스 토큰 횡령 사건으로 경찰의 수배를 받아오던 어성갑은 조씨가 자신보다 약한 징계를 받아서 보아 자신을 밀고했을 것이라는 생각을 했다고 한다. 오해를 할 수도 있다지만 단지 그 이유만으로 세 모자의 목숨을 처참히 빼앗았다는데 동의하기가 힘들다. 참혹한 범행 현장. 해당 사건은 천구백팔십팔 년 당시 세 모자를 잔혹하게 살해한 살인 현장으로 큰 주목을 받은 바 있다. 가해자는 강도살인을 위장하기 위해 안방 장롱과 화장대 서랍은 죄다 열어놓고 옷가지와 가재도구 등 살림살이들도 어지럽게 흐트러 놓았다. 안방에는 조씨의 아내 오씨가 결박된 채 피투성이 상태로 죽어 있었다. 당시 오씨는 목이 졸린 흔적이 역력했고 하의가 벗겨진 상태였다. 그녀의 몸에는 여러 곳에 찔린 상처 외에도 복부에 길다란 상처가 있었다. 범인 어성갑은 오씨를 노끈으로 결박하고 반항하지 못하게 폭행하며 성폭행한 후 목을 조르고 배를 가르는 끔찍한 방법으로 살해한 것으로 보았다. 뿐만 아니라 또한 울며 엄마를 살려달라는 오씨의 어린 아들 두 명을 똑같은 방법으로 죽였기 때문에 당시 상황은 잔혹 그 자체였다고 한다. 재판과 사형 집행. 천구백팔십팔 년 유월 일심에서 사형을 선고받은 어성갑은 이후 형이 확정되었고 천구백구십 년 사월 십칠일을 기해 서울구치소에서 사형이 집행되었다. 어성갑은 구치소에서 가톨릭에 입교했으며 안구와 신장을 기증하고 사형되었다. 일 심 및 이 심에서 재판부는 어성갑의 잔혹한 범행 수법, 무고한 여성 아동까지 포함한 살해, 그리고 강도 행각의 계획성 등을 종합해 어떠한 정황에서도 용납될 수 없는 범죄라며 사형을 선고했다. 사형 집행은 약 이 년 후인 천구백구십 년 서울형무소에서 이뤄졌다. 이 사건은 당시 한국 사회를 경악시킨 잔혹 범죄 중 하나로 어성갑의 범행 동기와 수법, 그리고 처형까지 일련의 과정을 통해 극단적 복수심이 얼마나 위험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를 보여준다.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한 오란옥 씨와 그 아들 조성훈 군, 조성민 군의 명복을 진심으로 빕니다.
법무부는 오늘 사형이 확정된 가정파괴범과 강도, 강간살인범 등 아홉 명에 대해 서울과 부산, 대구구치소에서 각각 교수형으로 사형을 집행했습니다. 육공화국 들어 두 번째가 되는 오늘 사형 집행에 대해 법무부는 흉악범들을 영원히 사회로부터 격리시키기 위해서라고 밝혔습니다. 박태경 기자입니다.
오늘 사형이 집행된 아홉 명의 사형수 가운데 일곱 명에 대해 사형이 집행된 서울구치소입니다. 법무부는 오늘 사형 집행에 대해 그동안 민생 침해 사범에 대해 정부가 척결 의지를 표명해 왔는데도 불구하고 이들 범죄가 줄어들지 않고 있다고 말하고 법 질서를 확립하고 이들 범죄자들에게 경종을 울리기 위해 오늘 사형을 집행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사형이 집행된 사람들은 포항 연쇄 강도 강간 살인사건의 주범 최종호와 부녀자 연쇄 강도 강간 살인범 강창구, 서울 중곡동 세모자 살인범 어성갑, 강도살인범 육근성, 박영국, 유자환, 그리고 단순살인범 천영훈, 이배진, 권현집 등 모두 아홉 명입니다. 이들 가운데 최종호는 지난 팔십칠 년 경상북도 포항시에서 공범 네 명과 함께 데이트하던 남녀를 납치해 여자를 차례로 폭행하고 남자는 살해한 뒤 사체를 저수지에 버리는 등 삼십여 차례에 걸쳐 살인과 강도 방화 등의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또 어성갑은 지난 팔십팔 년 버스 운전사로 일하면서 요금 횡령 사실이 적발되자 동료 운전사 조모 씨가 소문을 낸 것으로 알고 조 씨 집에 찾아가 부인과 두 아들을 살해했습니다. 오늘 사형이 집행되기 전에 강창구, 박영국, 유자환, 권현집 등 다섯 명은 자신들의 죄를 뉘우치고 눈과 콩팥 등 장기를 기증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이번 사형 집행은 지난해 팔월 서진 룸사롱 살인사건의 주범 등 일곱 명에 대해 사형을 집행한 이래 여덟 달 만에 실시되는 것으로 육공화국 들어 두 번째 사형 집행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태경입니다.